제주시는 건설 폐기물의 친환경적 처리 및 고품질 순환골재 생산, 보급 촉진을 위하여 11월 한 달간 혼합건설 폐기물 배출 실태에 대해 특별 점검을 실시한다고 했습니다. 이번 점검은 건축물 철거 공사장 중 혼합건설 폐기물 발생 비율이 10% 이상인 사업장 60개소에 대해 분리배출 및 보관 기준 준수 여부 등을 집중 점검하게 됩니다. 건설 폐기물은 배출 단계에서 분리만 잘 되면 대부분 재활용이 가능하다고 하며, 관련 사업장에서는 자체 점검을 철저히 하여 분리배출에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제주시에서는 2023년 유기질 비료 지원 사업에 대한 사업 신청을 11월 9일부터 12월 8일까지 한 달간 농지 소재지 읍면동에서 접수받고 있습니다. 사업 신청이나 지원 대상 조건은 농업경영체를 등록한 농업인으로 농업경영체 등록정보에 등록된 농지여야 하며, 사업비 지원을 희망하는 농가는 농지 소재지 읍면동을 방문하여 사업신청서에 희망하는 비종, 업체, 공급시기 등을 작성하여 제출하면 됩니다. 또한 농업인의 편의를 위해 신청인이 작성한 신청 서류를 마을 이장 또는 공급받을 희망 농협 등을 통해서도 제출이 가능합니다.